감독님 또 여기 남해에서 연습 경기 지금 보고 계신데 이게 옛날에 국가대표 할 때 막 생각도 나고 하시나요?
그리고 사실 여기 제가 많이 뛰었었거든요. 대학교 때도 그렇고. 이 컨테이너에서 혼나기도 했었는데 감독님한테. 그러니까 옛날 기억이 많이 나는 것 같아요, 여기.
아까 전에 제가 저희 같이 봤잖아요, 축구.
네네네.
제가 보니까 그 뒤에서 꽁시렁꽁시렁 되게 약간 훈수 많이 놓으시던데 <laughs> 답답하신가요?
아니 아니 아니. 아니 아니요. 제가 봤을 때는 올해 파주가 좀 많이 변한 것 같아요.
좀 답답해 보이시던데? 네.
감독님이 새로 오셔서, 새로 오셔서 그런지 케이투 팀이랑 하는데도 굉장히 압도적으로 하는 것 같아서 올해 기대가 많이 되는 것 같아요.
아, 근데 저희 에이치알에서 지금 이 파주시민축구단을 후원을 하고 있잖아요.
네. 네네네.
어떤 걸 후원을 하는 건가요?
음, 이제 선수들이 더 경기를 잘할 수 있게 물품적인 거나 아니면은 뭐 식사적인 것도 그렇고, 오늘도 사실 온 이유가 이 선수들이 더 동계에 힘낼 수 있도록 저녁에 이제는 고기를 먹을 수 있도록 준비해서 왔거든요. 그래서 응원차 이렇게 오게 됩니다.
아, 저도 먹으러 가도 되나요?
아, 모자랄 것 같으네요. <laughs>
안녕하세요, 단장님.
네, 안녕하십니까.
네, 지난번에 이어 또 저희 만나뵙게 됐는데,
네, 전지훈련 때문에 내려왔어요.
근데 왜 이렇게 멀리 사는 건가요?
원래는 파주는 날씨가 좀 춥고 그래서 여건도 안 좋고 그래서 지난해까지는 제주도에서 했었는데 올해는 감독님이 남해에서 하고 싶다 그래가지고 남해로 내려오게 됐어요.
요번에 아시안컵 다 보셨죠?
네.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글쎄요.
오늘 경기, 연습 경기는 이길까요?
이기고 안 이기고 떠나서 열심히 해가지고 리그 때 최선을 다해서 좋은 경기 할 수 있게끔 하겠죠, 선수들이.
안녕하십니까?
아이고.
아, 되게 포스가 좀 남다르신데.
예. 예, 앉아서 하면 안 되잖아.
아, 안, 안 쓰셔도 돼요. 아니, 굳이 안 쓰셔도 됩니다.
아니, 뭐 서서 해.
부-, 부담스러운데.
이양, 어, 이양 하는 거 서서 하자고.
네.
어디서 하시는 거야?
이게 에이치알 이제 그 기자단.
아, 에이치알에서.
다 어, 유튜브에도 다 올라가는
야, 그러면 헤이지 에이치알은 또,
파주시민 오십일만 축구 대통령이라고 하시던데.
파주 축구협회장님이십니다. 네.
아, 아, 그래서 포스가 이렇게 되게
아, 포스는 뭐, 항상, 아유, 출지 알고 남해는 따뜻하네.
모자도 되게. 지금 연습 경기 전반전 소감이 어떠신가요?
네. 이제 우리 동계 내려와서 처음 이제 게임 보는 건데, 뭐 아직 그 내용은 뭐 크게 중요한 것 같지 않고, 우리 저 오범석 감독이 대대로가 있으니까 동계훈련을 잘 가르치지 않을까.
어, 어떤 게 있다고요? 모대로?
오범석이 국가대표 출신 아닙니까? 스마트한 감독이 오셨으니까 지도자로서 우리 애들을 잘 가르쳐서 리그에 좋은 성적을 내리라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감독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네, 어떻게 유명하신 <laughs> 감독님이시잖아요.
아니요, 감독으로는 유명하진 않죠.
네.
저도 처음 하는 거라.
저 태어나서 국가대표 처음 만나봅니다.
네. 아, 네.
되게 연예인 본 기분인데 오늘 연습 경기는 좀 어떠셨나요?
네네. 괜찮았던 것 같아요. 저희가 준비했던 것들 많이 나왔고, 물론 뭐 좋았던 것도 있고 나빴던 것도 있는데, 지금은 뭐 어쨌든 전지훈련 기간이기 때문에 저희가 하고자 하는 축구를 조금 더 지금 다듬고 있는 중인데 좋은 것 같습니다.
골 때리는 그녀도 하셨는데
네.
어, 공이 일로 가는데 공이 일로 가. 안 돼, 안 돼, 안 돼. 아. 뒤에가 좀 얇아지기 때문에 뒷문을 좀 더 단단하게 지키려고.
거기서는 이제 선수분들이 여자분들이시잖아요.
네네네.
지금은 다 남자분들이시고 솔직하게 어떤 게 더 적성에 맞으신지.
네. 저는 남자가 더 잘 맞죠. 네, 그래도 여기 선수들을 가르치는 거니까 저도 뭐 물론 선수였고 그래서 확실히 선수 가르치는 게 낫죠.
그러신가요?
네.
제가 오면서 감독님 유튜브를 보면서 왔거든요. 근데 분위기가 굉장히 좋더라고요.
네. 네네네.
네, 그리고 선수분들도 다 칭찬 일색이더라고요.
제 유튜브니까 뭐 거기다 대고 뭐 나쁜 말을 하겠어요. 예, 아마 뭐 좋게 말한 것 같은데 뭐 지금 선수들이랑은 뭐 너무 분위기 좋게 잘 지내고 있고 저도 선수들이랑 스스럼 없이 그냥 대화, 소통 이런 것들을 많이 하려고 노력도 하고 있고요. 최대한 조금 친근하게, 예, 다가가려고 하고 있습니다. 음, 일단 저희 팀적으로 봤을 때는 케이 쓰리 리그 우-, 우승하는 게 당연히 목표고요. 또 하나 제 개인적인 목표는 여기 있는 저희 파주시민축구단 선수들이 내년에는 좀 케이 원이나 케이 투 팀들에 많이 좀 갔으면 좋겠어요. 이 선수들도 능력이 있는 선수들이기 때문에 그런 좀 좋은 팀에 가서도 좀 좋은 경험을 좀 해봤으면 하는 제 바람이 있습니다. 이천이십사 시즌 부상 없이 우리, 우리가 원하고자 하는 목표를 얻기 위해서 지금 열심히 하고 있으니까 시즌 말미에는 우리가 정상에서 어, 트로피를 드는 모습을 보고 싶고 또 많은 선수들이 더 높은 리그로, 더 상위 리그로 올라가서 뛰는 모습들을 어, 많이 보고 싶다. 얘들아 화이팅하자.
아, 네, 저는 파주시, 파주시민축구단 십사 번 주장 김호준입니다.
네, 오늘 경기 어떠셨나요?
오늘 전체적으로 처음보다는 되게 조금 점차적으로 점진적으로 조금 팀이 나아지고 있어가지고 고무적으로 생각하고 있어요.
감독님 유튜브를 보니까 여기 파주시민축구단 선수분들도 나오시더라고요. 나오셨던 것 같은데 거기서 되게 감독님 칭찬도 하고 약간 되게 좋게 얘기를 해주시더라고요.
아, 네, 맞아요. 네. 네.
의식하고 좀 그렇게 얘기를 하신 건지.
아, 아니, 그건 아니에요. 그건 아니고 진짜 일 퍼센트의 거짓도 없이 진짜 저도 다시 축구를 좀 오래 해왔지만 올해 더 축구를 많이 배우는 것 같고 아직 더 배울 점이 많은 것 같습니다.
그래요? 아, 감독님의 좋은 점 어떤 게 있을까요?
어, 일단 자율적으로 선수들을 믿고 맡겨주시고 그다음에 뭐 전술적인 것도 되게 더 세밀하게
어이구 어이구 죄송해요. <laughs> 바람이 불어가지고.
전술적으로 더 배울 게 많은 점? 네.
그게 다.
그리고 소통도 잘하시고
그게 끝.
이 정도면 많은 거 아닌가요? <laughs> 팀 분위기가 되게 자유롭고 다 어려, 어리고 이래가지고 되게 활발하고 되게 좋은 것 같습니다. 네.
주장이시잖아요, 지금. 그런 분위기에 한몫하는 것도 주장의 몫도 있지 않을까요?
저는 그냥 뒤에서 받칠 뿐만이지 저는 저희 동료들이 잘할 수 있도록 뒤에서 받치는 게 제 역할인 것 같습니다.
너무 겸손하신 거 아닌가요?
아니, 아니 진짜로 저는 뭐 한 게 없어요.
그 아까 감독님이 상위 리그로 진출할 수 있는 선수들이 많이 보인다라고 하셨거든요.
제가 봐도 진짜 뭐 위에 있는 선수들이랑 별 다른 차이점이 없는데 이제 뭐 간절함이나 아니면은 뭐 운 이런 거 빼고 빼놓고는 솔직히 별로 차이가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아, 어, 간절하면 차이가 있나요?
아 이제 아니 그건 아닌데 그냥 이제 실력 차이가 좀 있겠지만 이제 그 부분을 이제 간절함으로 메꾸면은 저희도 충분히 올라갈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덜 간절한가요? 네, 그럼 주장으로서 마지막으로 이제 동료 선수분들께 한마디 해주시죠.
길면 길고 짧으면 짧았지만 한 달 동안 정말 고생 많았고 이제 동계는 이제 끝이 났지만 다시 올라가서 이제 리그 준비 잘해서 일 년 동안 농사 열심히 한 거 각자 정했던 목표에 따라서 잘 이루고 이제 개인 목표도 개인 목표지만 팀 목표를 위해서 좀 더 열심히 노력했으면 좋겠습니다.
요번에 이제 삼월부터 리그가 또 시작되잖아요.
아, 네. 저는 무조건 일 위죠.
아, 지난 시즌에는 어떻게?
지난 시즌에 칠 위인가 팔 위인가?
아, 요번에는 예, 할 수 있습니다.
일 위. 네.
제가 맨날 홍, 그 응원 갈게요, 저희가.
감사합니다.
네.
그 느낌? 나는 솔로 느낌인데요.
네?
나는 솔로 느낌.
나는 솔로 느낌이요? 사무국장님과 하루 종일 같이 있었는데 인터뷰를 안 했더라고요.
네네. 네.
왜 내려오신 거예요?
저희 파주시를 대표하는 파주시민축구단이 전지훈련을 남해 이십팔 일간 피와 땀을 흘리면서,
피도 흘렸나요?
그럼요.
어디 전쟁터 나나요?
그럼요. 전쟁이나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여러 프로팀과 연습 경기도 하고 뭐 체력 훈련 등등 이천이십사 시즌을 준비하기 위해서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피와 땀을 흘리면서 선수들이 많이 집중을 하고, 그다음에 제 코칭 스태프, 그다음에 제 구단에서 저희 또 파주시에서 많이 준비를 해서 한 시즌을 준비하기 위해서 내려왔습니다.
아까 전에 사무국장님 또 말씀 들어보니까 요 전에는 여기 파주시민축구단 트레이너셨다고.
네네, 저도 케이 쓰리 리그에 있었던 적도 있었고 케이 포 리그도 이전, 지금 오범석 감독님 말고 이전 코칭 스태프와 같이 한번 동고동락을 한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초대 케이 포 우승을 했었고, 그 다음에는 케이 쓰리 리그로 승격을 해서 현재까지도 파주시민축구단이 케이 쓰리 리그에 운영되고 있습니다.
아, 자랑하시는 건가요? 케이 쓰리 리그 아무래도 좀 냉정하게 봤을 때 많은 관심이 사실 없잖아요. 케이 쓰리 리그도 좀 활성화가 되기 위해서는 뭐 어떻게 해야 될까요?
우선 저희는 시민축구단이기 때문에 파주 시민들의 일단 관심이 가장 중요합니다. 그리고 또 우리 파주시를 운영하시는 분들의 예산도 분명히 증가가 돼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요. 모든 것들이 좀 많이 종합적으로 맞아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한 부분만 노력이 된다고 해서 이루어질 수 있는 건 아니고, 시민들과 저희 선수단과 그다음에 저희 파주시를 이끄시는 뭐 의원님들, 의장님 비롯한 또 시장님까지 많은 노고를 해주셔야 저희가 더 큰 발전을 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지금 여기는 선수들 숙소 아닌가요?
네, 맞습니다.
여기는 왜 온 건가요?
오늘이 마지막 밤입니다. 이십팔 일간의 동계훈련을 마무리하는 마지막 밤에 저희 파주축구협회장님과 축구단장, 시민축구단장님 등등 지지해주신 분들이 많이 내려오셨어요. 남해로. 그래서 오늘 올라가기 전날 밤에 최종 만찬회라고 <laughs> 보시면 됩니다. 선수들 고생 많으셨고 선수단이 너무 고생했으니까 어, 힘내라고.
아,
오늘 식사는 파주시민축구단의 이천이십사 시즌 공식 스폰서죠. 에이치알그룹에서 식사 만찬회를 준비해 주셨고, 오늘 마지막으로 회식을 마치고 그다음에 저희 선수단은 파주로 복귀하게 됩니다.
내일 대구 에프씨요?
네.
란 경기라고 했는데 대구 에프씨는 일 부 리그 팀 아닌가요?
네, 대구에프씨는 그 대구를 대표하는 또 일 부 리그 팀입니다.
어,
그래서 여태까지 파주시민축구단이 프로팀과 경기에서 지금 오늘도 마찬가지로 오늘도 천안시티와 밀리지 않는 경기력을 보여줬고 이 대 일로 오늘 <laughs> 승리하게 됐고, 내일 대구에프씨와의 마지막 최종 평가전을 마치고 저희는 복귀하게 됩니다.
네.
어, 이렇게 경기를 직관한 건 처음이에요. 그래서 오늘 제가 감명을 되게 많이 받았고 남자들이 많이 쳐다보니까 많이 떨리네요. 예. 그리고 또 지금 먹고 있는 고기 제가 쏜 거예요. 이 타이밍엔 박수 좀 나와야 돼요. 제가 다음에는 또 이제 소고기로 우리 또 어, 커다란 이 소고기로 해가지고 또 우리 선수들 어, 건강하게 운동할 수 있도록 또 대접하고 우리 선수들이 좀 좋은 환경에서 더 높은 곳을 향할 수 있도록 우리 회사에서도 여기에서 또 누군가의 스타가 나올 수 있도록 어, 많이 돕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인터뷰를 좀 해도 될까요?
네? 네.
어떻게 한 달 동안 전지훈련을 하신 거잖아요. 안 힘드셨나요?
힘들었는데 그래도 감독 코치님께서 좋은 지도와 훈련 해주셔가지고.
너무 해피입니다.
네?
너무 해피입니다.
아니, 아 진짜로.
아니, 솔직하게.
네, 솔직하게.
아, 막 욕하셔도 돼요. 아, 막 힘들었습니다 이런 거 하셔도 돼요. 어떠셨나요?
네? 전 재밌었어요.
지금 실례지만 나이들이 다 어떻게 되시나요?
저는 스물, 스물한 살, 스물한 살.
어, 나이가 다들 어리시구나.
저기 고참 형들 쪽 가려면 저쪽.
아, 어, 네. 그렇게 나이가 있어 보이세요.
네. 네.
저기 계신 분들은. 아, 아, 참. 어, 제일 오래된 분들이
네, 이렇게 네, 넷이 오래.
어, 나, 실례지만 나이가.
저 스물여덟, 다, 다 구십칠 년생.
아까 전에 되게 경기 뛸 때 보니까 소리도 제일 많이 지르시고 되게 파이팅이 넘치신 것 같았어요.
제가요? 그렇게 해야 이제
부주장.
살아남는 길이어가지고.
아, 궁금한 게 근데 열한 명이 다 같이 막 이렇게 하더라고요. 솔직히 이렇게 하면서 이게 다 들리진 않을 거 아니에요?
근데 도움이 돼요.
네.
들려요?
네, 다 들려요.
아, 다 들려요?
네, 그거 이제 들으면은 그거에 대해서 적용시켜서 하면.
오늘 그럼 그 많은 말들 중에 기억에 남는 말이 뭐가 있나요?
집중하라고.
그 이십팔 일간의 전지훈련 어떠셨나요?
진짜 길다면 길고 짧으면 짧은데 운동량도 많고 배운 것도 많아가지고.
제가 아까 전에 저 직관이 처음이라고 했잖아요.
네.
근데 와서 보니까 아시안컵 국가대표랑 하는 거랑 별반 차이 없던 것 같던데요?
아유, 차이 많이 나죠.
네? 더 잘하시는 것 같던데?
아니요.
네? 이거 위험한 발언인가요? 이거 축구인들이, 축구인들이 보면 욕먹을 발언인가요?
상, 상당히 위험한 발언이에요.
아, 괜찮습니다. 욕은 제가 먹으니까요. 그럼 요번 아시안컵 감독을 어떻게 해야 한다고 보십니까?
어, 저는
경기 끝나고 지금 바로 미국으로 또 출국했다 하더라고요.
네, 집이 많이 그리우셨나 봐요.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사십오 분 동안 뛰면 어느 정도로 힘든가요?
네. 잠이 안 올 정도로 힘들긴 해요. 너무 이제 열정을 쏟고 많이 뛰다 보니까 새벽에 잠이 안 와서 좀.
목도 매일 쉬실 것 같아요. 소리를 하도 지르.
목으로 하면 쉴 텐데 이제 내 힘으로 해가지고.
아, 복식호흡으로.
예, 예, 예.
안녕하십니까. 어, 되게 미남이세요. 그런 얘기 많이 들으시죠?
아니, 잘 못 들어요.
안녕하십니까.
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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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나중에 한번 하겠습니다. 나중에, 나중에, 나중에.
어, 어, 그 레알 마드리드에 계셨다고.
저 옷도 지금 여기 입고 있어가지고.
나중에 한번 하면 안 될까요?
축구의 매력은 뭔가요?
축구의 매력? 매력이 뭐가 있지?
축구의 매력이요? 일단 월드컵이라는 게 있으니까 사람들이 다 좋아하는 이유가 있지 않을까요? 저희 선수들은 재밌으니까 일단 하고, 응원하시는 분들도 뛰는 선수들을 보시면서 또 약간 대리만족을 느끼시는, 각자마다 다양한 이유가 있지 않을까요?
매력이요?
아니요, 앞으로의 각오.
올 시즌 열 경기 이상 뛰는 거예요.
누가 제일 무서워요 여기서? 아, 키 크신 분? 싸움을, 싸움을 제일 잘한다고요? 안녕하십니까? 네. 그 내일이 마지막 그거잖아요. 한 달 동안 여기 계시면서 좀 답답하거나 하지 않으셨나요?
네. 전혀 그런 거 없이 그냥 행복했어요, 한 달 동안. 진짜로.
아, 진짜요?
네, 진짜로.
왜 행복했나요?
창문 열면은 이제 바다도 보이고 이제 친, 애들이 친해, 친해가지고 그런 노는 재미로 이제 한 달 버티고 운동도 재밌고 하니까 금방금방 지난 것 같아요.
행복하셨나요?
많이 행복했죠. 너무 좋았어요.
고생하셨습니다. 소감 한마디 말씀해 주시죠.
아, 너무 힘들어요.
아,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전지훈련 이제 끝났는데 소감 한마디 부탁드릴게요.
음, 일단 저는 중간에 부상이 한 번 있었는데 잘 치료하고 다시 복귀해가지고 잘 마무리할 수 있어서 다행인 것 같아요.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단장님, 오늘 경기도 예.
이겼죠. 이기긴 했는데 피지컬상으로 조금 딸리는 부분이 있네요. 하여튼 우리 선수들이 너무 잘한 것 같아요. 스피드도 있고 또 팀워크도 좋고.
아까 저기 선수들 다 모여 있는 데서 이렇게 한 말씀 하시는 것 같은데 어떤 얘기를 하셨는지.
아, 다른 건 아니고요. 그 선수들 뭐 지금 이십팔 일 동안 고생하고 마무리 오늘 날이라 또 올 때 지루하고 그럴까 봐 간식비 조금 주고 왔어요.
아, 그럼 마지막으로 이십팔 일 간 고생한 선수들께 한마디 해주시죠.
일단은 뭐 전지훈련에서 팀워크 다 만들어 놨고 시즌만 남았는데 시즌 때 다치지 말고 최선을 다해서 파주 시민축구단 선수로서 또 개인적으로 빛나는 그 선수가 됐으면 합니다. 파주 시민축구단 화이팅!